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3월 3주 한 주간 대구에서 거래된 전월세 실제 거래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거래량이 많지 않아서 전체 구를 한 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구 봉덕동 미리네 아파트 조형 107제곱미터 2억 5,200만원 거래 있었고요. 최고가 2억 9천보다 3,800만원 저가에 거래가 됐네요. 대구 이천동 이천주공 1단지 59제곱미터 1억 9천에 거래 있었습니다. 최고가 2억 5천보다 6천만원 저가에 거래가 됐습니다. 갱신계약일 것 같습니다. 얘는 원래는 갱신계약 이런 거 다 밝혀준다고 했는데 안 밝혀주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자, 달서구 감삼동 삼정 브리티시 용산 84제곱미터 4억에 거래 나왔고요. 최고가보다 8천만원 저가입니다. 월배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84제곱미터 3억 3천, 최고가보다 1억 6천 저가니까 갱신계약이겠죠. 84제곱미터 3억 3,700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갱신계약일 것 같습니다. 자, 월세는 별매마을 45만원, 한실들 58만원, 한실들 25만원, 그린맨션 2차 55만원, 월성주공 5차 35만원 각각 거래 내역 보였습니다. 본리동 성당 래미안 이편한 세상 1단지 전용 77제곱미터 3억의 전세거래고요. 최고가보다 1억 저가입니다. 상인동 보성 전용 134제곱미터 중대형이죠. 2억 9,400 거래입니다. 최고가는 4억 5천, 그러면 갱신계약이겠죠. 상인 이편한 세상 2단지 132제곱미터 4억 5천 거래고요. 최고가는 6억 3천, 1억 8천만원 차이가 나니까 신규 계약은 아닐 겁니다. 상인역 신일 해피트리 125제곱미터 4억 2천, 최고가는 6억이었습니다. 상인 화성 파크드림 1단지 84제곱미터 3억 6천5백, 134제곱미터 5억 3천, 최고가는 각각 4억과 7억입니다. 3억 6천5백은 신규 계약일 수 있겠죠. 근데 5억 3천은 갱신계약일 것 같습니다. 상인동 시영장미 4차 43제곱미터 1억에 거래 나왔고요. 최고가 1억 4,500이었습니다. 송현동 월성 42제곱미터 7,350, 최고가는 8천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월성 월세는 40만원 거래 있네요. 성서청구타운 월세 58만원 거래 있고요. 용산 동서우방 2억 5천만원, 앞선 최고가 2억 5천, 이번 거래 2억 5천, 최고가 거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월배 이편한 세상 59제곱미터 2억 7천, 최고가 3억 3천이었습니다. 2억 4천5백 두 건 거래가 있네요.
월성주공 4단지 49제곱미터 1억 5천, 최고가보다 500만원 저가의 거래입니다. 이건 신규 거래겠죠. 월성 푸르지오 3억 3천, 최고가 4억 7천, 격차가 많이 나는 걸로 봐서는 갱신계약일 것 같습니다. 대구 월배 2차 아이파크 월세 60만원의 계약이 있고요. 현대 아이파크 2억 9천의 계약입니다. 최고가 4억 3천 하고 1억 4천만원 차이가 나죠. 갱신계약이겠죠. 성서 동서 서안 전용 56제곱미터 1억 6천3백, 최고가보다 200만원 저가의 거래입니다. 그럼 신규 계약일 겁니다. 전세 가격만 보시면 안 됩니다. 최고가랑 꼭 비교를 하셔야 갱신 또는 합의 또는 신규 판단해 보실 근거가 될 것 같습니다. 성서보성 화성타운 전용 59제곱미터 1억 5천4백, 최고가보다 600만원 저가니까 신규 계약일 것 같습니다. 장기 초록나라 월세 61만원 거래 있고요. 자, 달성군 대구 국가산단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 전용 68제곱미터 월세 58만원, 모아 미래도 에듀파스트 65만원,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 3단지인가요? 3단지 65만원. 자, 논공읍 경일아파트 46제곱미터 3천만원, 이건 고가도 3천이었습니다. 같은 가격 거래됐고요. 논공 3주 51제곱미터 4,500만원 신규 거래인데 최고가가 나왔네요. <clears throat> 강창 한스꼼바니아 전용 59제곱미터 1억 1천만원, 1억 3,500만원 각각 거래 있습니다. 최고가는 1억 4,500이었습니다. 서재 보성 2차 47제곱미터 9천만원 거래고요. 최고가는 1억 2천이었습니다. 서재 휴먼시아 월세 거래 있고요. 에코폴리스 동아 IWC 2차 2억에 63제곱미터 거래 있습니다. 최고가는 2억 5,500이었습니다. 3차 81제곱미터 1억 1,507만원, 최고가는 3억 5천이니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이게 갱신계약이라면 거의 뭐 3배 가까이 올랐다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전세가. 와. <clears throat> 자, 세천 삼정 그린코아 에듀퍼스트 75제곱미터 2억에 거래 있었고요. 최고가는 2억 9,500이었습니다. 죽곡 한신 휴플러스 84제곱미터 3억 거래 있었고요. 최고가는 4억이었습니다. 협성 휴폴의 죽곡 64제곱미터 3억에 최고가 거래가 나왔네요. 이전 거래에서 1,500만원 오른 거래입니다. <clears throat> 옥포 대성베르 1 4단지 전용 84제곱미터 2억 6천, 최고가 3억 1천보다 5천만원 저가 거래입니다. 남해 오네떼 2차 월세 48만원 거래 있고요. 반도 유보라 2억 1천만원 거래입니다. 최고가 2억 8천이었고요. 호반베르디움 1억 8,900, 최고가 2억 6천이었습니다. 호반베르디움 2차 전용 98제곱미터 2억 5천, 최고가 3억 1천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힐데스하임 84제곱미터 2억 475만원, 최고가 2억 6천만원이었습니다. 남해 오네트, 달성군의 남해 오네트 1차 1억 4천만원, 최고가 1억 8천이었고요. 1억 4천만원 두 건 거래 있네요. 대구 테크노폴리스 서안 2다음 전용 66제곱미터 1억 8천만원, 최고가 1억 8천이었는데 같은 가격으로 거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동구입니다. <clears throat> 대구 혁신 LH 4단지 59제곱미터 2억 3,500, 2억 2천 각각 거래 있었고요. 최고가는 2억 4천이었습니다. 안심역 3정 그린 코아드 베스트 전용 84제곱미터 2억 6천 거래 있었고요. 최고가는 3억이었습니다. 월세는 55만원 거래 있었네요. 대구 혁신 센터밀즈 월세 46만원. 우방 강촌마을 2차 2억 5천만원 최고가, 신고가 전세거래입니다. 2억 2천에서 3천만원 오른 거래고요. 해안드림파크 전용 83제곱미터 오래간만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로 거래가 됐습니다. 2억 3천. 그 다음 아름다운 나날 1차 전용 58제곱미터 1억 8,500만원으로 이전 최고가보다 500만원 오른 거래가 나왔고요. 동대구 에일린의뜰 전용 84제곱미터 3억 5천, 3억 5천 각각 거래 두 건 있습니다. 이전 최고가는 4억 1천만원과 3억 6천만원이었습니다. 동대구 반도유보라 2억 1,500, 2억 2천 각각 거래 있었고요. 이전 최고가는 2억 3천이었습니다. 이건 하락 거래가 되겠죠. 신천청아람 월세 42만원, 우방 아이유셀 전용 84제곱미터 2억 7천 거래 있었고요. 최고가 3억 1천에서 4천만원 저가 거래입니다. 층수가 2층이라서 신규 거래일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자, 북구 보시겠습니다. 구암동 그린빌 3차 1억 5,800 최고가에서 200만원 저가 거래고요. 부영 3차 2억 4천 최고가보다 4천만원 저가 거래입니다. 부영 5차 1억 7천70만원. 거래 금액이 좀 특이하죠. 최고가 1억 9천보다 한 2천만원 가까이 저가 거래입니다. 그린빌 6단지 51제곱미터 1억 5천만원 최고가 거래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태왕 아너스 복현 월세 70만원 거래 나왔네요. 대구역 서희스타일스 칠성동 2가에 전용 84제곱미터 3억 6천만원으로 최고가 거래입니다. 이전 최고가 3억 3,600보다 2,400만원 올랐네요. 성광 우방타운 2억 3천만원 거래고요. 이전 최고가보다 1,000만원 저가 거래입니다.
요거는 1억 8천 거래 있네요. 59.9, 2억 4천만원보다 6천만원 저가 거래. 삼정 그린코아 84제곱미터 2억 8천, 최고가에서 1억 1천만원 저가입니다. <clears throat> 이건 100% 갱신계약이겠죠. 침산동 2차 쌍용예가 84제곱미터 3억 2천만원 거래고요. 최고가는 3억 7,800이었습니다. 침산동서 57제곱미터 1억 7,800, 최고가는 2억 2천이었고요. 한라스카이빌 월세 78만원 거래됐습니다. 칠곡 에덴타운 2억에 거래됐고요. 이전 최고가 1억 9천보다 1천만원 상승 거래입니다. 칠곡 1차 한라하우젠트 78제곱미터 2억 9천 거래고요. 이전 최고가 3억 2,500만원이었습니다. 월세 거래는 2천에 100만원 거래 있네요. 84제곱미터. 학정동 학정청아람 84제곱미터 2억 7천, 최고가보다 1천만원 저가 거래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서구 비산동 보성아파트 월세 거래 20만원짜리 있고요. 자, 수성구 수성 2차 이편한 세상 84제곱미터 보증금 2억에 90만원. 가든하이츠 범어동의 가든하이츠 1차 129제곱미터 6억 5,100만원, 최고가 7억 5천이었습니다. 범어 쌍용예가 115제곱미터 보증금 4억에 월 100만원이고요. 범어 효성 에링턴 플레이스 59제곱미터 4억 7천, 이전 최고가는 4억 9천이었네요. 청구 성조타운 84제곱미터 2억 4천, 이전 최고가 3억 3천입니다. 힐스테이트 범어 센트럴 84제곱미터 5억에 3년 내로 거래 없다가 신규 거래로 나왔고 최고가입니다. 5억에 거래됐습니다. 사월동 대구 시지 푸르지오 84제곱미터 3억 1천만원, 이전 3억보다 1천만원 상승 거래입니다. 사월동의 사월보성 59제곱미터 1억 8천, 최고가보다 1천만원 저가 거래고요. 시지 3차 서한이다음 84제곱미터 3억 1,500, 이전 최고가 4억 3천이니까 1억 2천 정도 저가죠. 갱신계약이겠습니다. 시지 한신 휴플러스 84제곱미터 2억 9,400, 최고가 3억 6천이었습니다. 수성 스위트빌 전용 84제곱미터 3억에 신규 거래인데 3년 내에 거래 없다가 발생하면서 최고가 거래입니다. <clears throat> 시지동 고산역 화성파크드림 84제곱미터 3억 7,800, 최고가는 4억 1천만원이었습니다. 시지대백 신화창신 84제곱미터 2억 4천, 이것도 3년 내 거래 없다가 최고가로 거래가 나왔네요. <clears throat> 시지 3주 한라협화 전용 59제곱미터 1억 9,500, 최고가 2억 1,500보다 2천만원 저가의 거래가 나왔습니다. 신매보성타운 84제곱미터 3억, 앞거래도 3억이었고요. 3억, 3억 계속 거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84제곱미터 4억 2천 거래고요. 최고가는 5억이었습니다. 지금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는 가격이 조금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파동 대자연 맨션 1차 84제곱미터 1억 5,500, 최고가는 2억 3천이었으니까 갱신계약이겠습니다. 황금동 캐슬골드파크 1단지 84제곱미터 3억 3,600, 최고가는 5억이니까 갱신계약이겠죠. <clears throat> 뭐 3억 3천에서 5억까지 올랐으면 2년 만에 엄청나게 오른 게 되겠습니다. 자, 4단지 59제곱미터 월세 120만원 거래 있었네요. 자, 마지막으로 중구입니다. 중구 남산동 까치 7천만원 거래고요. 최고가 8,500에서 1,500만원 저가 거래입니다. 남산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39제곱미터 소형이죠. 2억 1,900만원 고가 거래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보성 황실타운 70만원 월세 거래 있었고요. 광명 42만원 월세 거래 있었습니다. 자, 삼덕동 삼덕청아람 전용 59제곱미터 2억 9,900에 전세 거래 있었고요. 이건 최고가가 4억 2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갱신계약일 것 같습니다. 전용 39제곱미터 2억 3,500, 최고가 2억 4천이니까 이건 신규 계약이겠죠. 500만원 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보시면 전세 계약에서 붉은색이 좀 많은 게 수성구가 좀 많습니다. 북구도 조금 있죠. 3건, 동구 3건 있고요. 달성구는 소형이 좀 그렇고요. 달서구는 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전세 가격 동향을 이렇게 보시는 게 매매 가격 변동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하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